블루코너 IB짐 소속
정말 열심히 하는 선수거든요.
지난 퍼스트리그 7에서도 출전을 했던 적이 있는 선수죠, 강범석 선수가.
근데 유튜브에는 지금의 저희들이 말하는 게 나가는 건가요?
예, 유튜브와 페이스북 방송을 통해서 전부 다 이제 송출이 되고 있고요.
지금 근데 뭐 유튜브를 우리가 보고 있지만 지금 안 나오고 뭐 전거 방송이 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지금 방송을 하는 타이밍과 방송이 나가는 타이밍이 조금 다르긴 할 겁니다.
맞아요?
지금 저희는 이렇게 이제 세 번째의 경기를 하고 있지만 지금 방송에서 송출되고 있는 건 두 번째 경기의 마지막 부분이거든요. 예.
야, 이거 제가 딱 볼 때 우리 철구라고 이제 BJ 중에 철구라고 있거든요.
약간의 시간차가 있는 모양이네요.
제가 가끔씩 보는데 와, 방송 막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분이 와서 이런 방송에도 굉장히 재밌을 거예요.
예, 예. <laughs> 예, 입식 격투기계 대회의 캐스팅을 예, BJ분들이 하신다면 굉장히 재밌겠죠. 예.
BJ가 필요하죠. 자, 강범석 선수가 상대적으로 매번 키가 자신보다 엄청나게 큰 선수들과 경기를 펼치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자신도 자기만한 선수하고 싸워보고 싶다고는 하는데 들어가야 되죠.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고 있는 건 뭐야? 자, 우리 체육관인데도 불구하고 아, 너무 속상하네요.
게다가 지금 보시게 되면 56kg 계약급 매치거든요.
속상하네요. 계약은 무슨 상관이에요. 때리면 되는 거지.
<laughs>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강범석 선수가 본인보다 위체급의 선수를 상대로 지금 경기를 진행하고 있지 않은지.
정말 열심히 하는 선수예요. 지금 체육관에 남아있는 선수들 중에서 저 정도 패했으면 체육관 그만뒀거든요.
예. 예.
근데 저 선수는 미트 칠 때 누가 잘못 잡아주잖아요. 짜증내고 샌드백 치고 있을 때 누가 이렇게 건들면 짜증내요.
굉장히 욕심이 많은 선수인가 보네요.
나 운동하는데 방해한다고. 그만큼 열심히 하는 선수인데 센스가 부족해요.
예.
격투기는 센스거든요.
예, 예.
격투 센스는 타고나는 것도 있지만 노력을 해야 돼요. 본인이 운동만 좋아해서 된다면 아유 뭐 돌아다니는 사람들 수련비 내고서 해도 정말 잘하겠는데 격투 센스를 키워야 돼요. 자신이 거울 보고 이미지 트레이닝 많이 해야 되고 외국 선수들 많이 봐야 되고 샌드백만 주구장창 때려서는 센스가 안 나와요.
음.
다른 선수들, 저는 조르지오 페트르시안 같은 선수들, 그 선수들의 센스, 또 센차이, 선수, 태국에 있는 센차이 PK 센차이 짐의 센차이 선수를 또 이제 보면서 좀 기량을 넓힐 필요가 있거든요.
예, 예. 단순히 열심히 하는 것보다는 올바르게 훈련을 하는 게 필요하다는 말씀이시네요.
올바르게는 다들 훈련을 하고 있는데 격투 센스는 정말 타고나야 되고 그거를 자신이 신경을 써서 가꾸지 않으면 나오지가 않아요.
예.
경기 중에서 바로바로 그때마다 즉흥적으로 나와야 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이게 뭐 연습만 갖고는 안 돼요. 자기가 타고나는 부분이 있어야 돼요.
예, 강범석 선수가 본인보다 신장이 굉장히 큰 선수를 상대로 굉장히 고전분투했던 1라운드였고요.
아, 강범석 선수는 정말 잘 됐으면 좋겠어요. 이 선수는 노력에 비해서 너무 형편없는 경기력을 보여주기 때문에 아쉬워요. 진짜 노력 많이 하는 선수거든요.
예.
노력에서는 뭐 둘째가라면 서럽죠.
자, 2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자, 고민찬 선수의 지금 고민찬 선수의 움직임을 보면 이렇게 또 고민찬 선수도 완성된 선수가 아니거든요. 이제 하지만 4전 4승 대단하지 않습니까?
패배 전적이 없습니다.
전승이에요. 신장도 지금 50kg, 이제 50, 만약에 이제 뭐 맞춘다면은 마이너스 55kg이 되겠지만 전승을 달리고 있는 선수죠.
예, 고민찬 선수 같은 경우에 지금 평소 체급이 56kg, 예, 평소 체중 같은 경우에 62kg까지.
아, 지금 고민찬 선수가 안 왔어요.
예.
다리가 안다. 살짝 들면 다리가 안다.
<laughs>
방송 재미없잖아요. 재밌게 하라고요. 재미가 없어요.
매사가 너무 진지하다는 말을 많이 듣다 보니까, 예, 제가.
유튜브 갈 때는 좋아요, 따봉 많이 눌러줘야지 이게 좀 뜨는 거거든요.
예.
유튜브에서 좀 찾아볼 수 있고 방송이 재밌어야지 계속해서 재방송도 보고 찾아서 보고 이러면서 또 이제 많은, 그러다 보면 많은 이제 운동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찾아서 경기를 보는 건데 재미가 없어.
아, 예.
나도 힘들어. 어? 방송하다가 어제 생방송하고 녹화방송하다가 이렇게 이제 BJ분들처럼 재밌게 해주려고 하는데 팬분들하고 같이 직접 만나는 거거든요.
예.
지금 실시간으로 재밌게 해줘야 됩니다.
그렇죠.
보세요. 철구 아시잖아요.
예.
철구 알아요?
<laughs> 알고 있습니다. 결국 BJ 중에서.
완전 재밌잖아요.
예.
이걸 위해서 우리 김범수 캐스터도 머리 밀어야 돼.
<laughs>
머리 밀어야 돼. 누구를 한번 이제 경기를 딱 맞춰서 공략을 거는 거죠. 누구 선수하고 이렇게 해서 내기를 해서 졌다. 바로 그 자리에서 머리 미는 걸 보여줘야 되거든요.
어우.
지금 영어학원 하고 있는데, 그죠?
예, 예, 예.
빈스 English Academy를 지금 개원을 해서 지금 많은 분들에게 익산에 위치한
예, 예.
지금 그런 부분에서 재미없으면 학원도 망해요.
<laughs>
재밌게 해줘야 돼요.
예, 알겠습니다. 예.
우리 영어 선생님이, 원장님이 지금 재미가 있어야 돼요. 재미가 하나도 없어. 안 가. 나도 안 배워. 영어. 재밌어야 배우지. 자, 강범석 선수가 오랜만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처음에 우리 이런 말 하면 좀 그렇지만 쫄았었어요. 키가 굉장히 많이 커서.
예, 예.
강범석 선수가 상대적으로 신장이 작고 그동안의 폐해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키가 큰 분들 선수들하고 싸울 때는 조금 좀 먼저 긴장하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오늘 막상 경기가 시작하고 나서는 1, 2라운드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지금까지 강범석 선수는 많은 키가 큰 상대와 경기를 치러오지 않았습니까? 아마 그 부분에 있어서 경험이라는 것이, 예, 강범석 선수에게,
그렇죠. 자, 보시면은 컨비네이션은 많이 하려고 하는데 이제 거리가 좀 안 맞기 때문에 엉키고 그 다음에 상대방이 먼저 볼 수가 있죠.
예, 예.
들어오는 잽이 없으니까 선제 공격을 하는 그런 건 좋은데 먼저 잽을 좀 날려주면서 거리도 정확하게 잡고 내가 어느 타임에 자, 뒷손이나 발킥이 나가야 되는지를 좀 계산을 좀 해야 되는데 그런 센스에서는 조금 부족해요.
예, 상대 킥 캐치 후 넘어뜨리는 장면도 있었고요.
자, 쓸데없이 로우 킥을 날리면 맞겠어요? 안 맞죠. 잽부터. 항상 관장님들, 전국에 있는 모든 관장님들이 잽 날리고 로우 킥 차라고 하잖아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예, 예. 자, 다시 한번 킥 캐치 후 상대를 넘어뜨리는 강범석 선수입니다.
자, 지금 체력적으로도 강범석 선수가 위에 있어요.
예, 우위에 있습니다. 지금 고민찬 선수는 이미 체력이 다 된 상태고요.
자, 고민찬 선수.
상대를 계속해서 저런 식으로 넘어지는 거는 체력이 다 됐다는 뜻이겠죠?
자, 지쳤어요.
예. 자, 강범석 선수 지금이 기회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지금 지친 줄 알았는데 또 <laughs> 큰일 날 뻔했습니다. 큰일 날 뻔했어요. 고민찬 선수의 힘이 어마어마하네요.
자, 마지막 3라운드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서로 간의 모든 것을 다 불태울 수 있는 두 선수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이고요.
자, 지금 세컨 쪽에서, 고민찬 세컨 쪽에서도 마지막 러쉬를 하라고 하고 있는데, 지금 체력이 그러면 상대방에서는 강범석 선수 상대방 체력이 떨어진 걸 확인하면 조금 힘이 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예, 우리가 말하는 DP, dead point라는 게 있는데 그게 바로 넘어가게 되죠. 4점을 넘기게 되면은 힘든지를 모르죠.
예, 예. 그 러닝 선수들이 많이 느끼는 그 runner's high라고 하나요? 예.
그렇죠. 어디서 배웠어요 또?
예. <laughs> 예, 예전에 인터넷 좀 찾아봤습니다.
배웠네. 자,
<laughs>
편파 해설 자제. 여기 유튜브예요. 그리고 제가 고민찬 선수 못한다고 말한 적이 없죠.
예.
편파적으로 듣지 마세요. 고민찬 선수 팬인 것 같은데.
네, 56kg 계약급 세 번째 경기 마무리되었고요.
자, 지금 많이 지쳤어요. 선수가 일단은 기량을 펼치기 위해서는 정신력, 체력인데 정신력 같은 경우는 체력 훈련을 많이 하면서 같이 올라오거든요.
MAX FC first league 08 세 번째 경기 판정 결과를
예, 예.
정말로 열심히 수련을 해야 돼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경기의 승자는 심판 4대2 판정 청주 그랑프리 엑스짐의 강범석 선수의 승리입니다.
체력을 끌어올린다는 것은.
강범석 선수가 판정으로 승리를 <laughs> 쟁취해 갔습니다.
야, 쟤 운다.
예.
운다.
울고 있네요.
7번 졌어요.
<laughs>
7번 지다가 이제 이긴 거예요. 오늘 울어요, 지금.
예, 그동안의 연패의 기록을 드디어 퍼스트리그를 통해서 깨고 승리를 쟁취하는 강범석 선수의 모습입니다.
아,
지금 감동의 눈물을 <laughs> 보이고 있는데요. 정말 기뻐 보입니다.
그렇죠. 아, 저도 지켜보는 입장이지만 참 짠하네요. 저렇게까지 열심히 하는데 왜 안 될까라는 생각 많이 했거든요. 고민찬 선수가 체력